서구 연희동의 옛 서인천 세무서 건물입니다. 지하 1층부터 지상 5층 규모의 건물로 지난해까지 세무서로 쓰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빈 건물로 남아 있습니다. 세무서가 이전한 지 석 달이 지났지만 이를 모르고 찾아온 주민들은 헛걸음하기 일쑤입니다.
몰랐어요. 몰라가지고 지금 저분한테 물어봤거든요. 그랬더니 여기라는 거예요. 근데 밑에 보니까 세무서가 텅 비었어요. 그래서 이상하다 그래서 돌아가려고 그랬더니 지금 여기가 아니시라고 그러는 거예요.
홍보를 해줬어야지. 바쁜 시간 내서 이렇게 왔는데 황당하잖아 지금.
문제는 뭘까? 서구는 지난해 12월 복지어울림센터를 조성한다며 건물을 사들였습니다. 전액 구비로 52억 원을 투입했습니다. 이곳에 주민 열린 공간과 서구복지재단 등을 조성한다는 계획입니다. 하지만 입주하기로 한 복지재단은 아직 출범도 하지 않았습니다. 산하 복지기관들을 이 건물에 모아 주민 불편을 덜고 원도심 상권도 살려보겠다는 구상입니다. 하지만 건물 매입 후 공실로 남아있는 상황. 여기에 주차 공간이 좁은 데다 건물 노후화로 수리 비용도 적잖이 투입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특히 건물은 비어있는데 연간 기본 유지비만 4천만 원이 투입돼 이미 석 달간 1천만 원이 허공으로 날아갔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여러 가지 리모델링 공사가 필요한데 그러면 처음에 애시 당초부터 해당 상임위에서 업무 보고를 했을 당시에 어떤 추경을 세울 당시에 52억에 대한 건물 매입 비용만 있고 추가로 얼마가 들어가야지에 대한 내용은 없었어요.
서구청은 리모델링을 계획하고 있다며 추경에 예산을 확보해 공사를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어떤 시설이 더 추가로 입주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해당 관련 시설하고 다시 한번 의견을 조율하는 과정에서 이제 기간이 걸렸던 거고요. 공사 리모델링에 대한 부분은 올 6월에 그 추경을 통해서 저희가 확보가 되면 바로 리모델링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당초 이 건물에 입주하기로 한 기관은 모두 6곳. 서구청 계획대로 추경을 통해 리모델링이 되더라도 올 10월이 돼야 2개 기관이 입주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복지어울림센터가 제 모습을 갖추려면 해를 넘길 것으로 보입니다. BTV 뉴스 구혜입니다.